어, 네, 백이십육 페이지나 칠 페이지에 있는 예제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하나씩 풀어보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에서도 이미 그런 거를 저희가 연습을 했는데요. 이등변 삼각형이 있으면 음, 어떻습니까? 두 밑각의 크기가 같고 그 다음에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네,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네, 이런 이제 두 가지 성질이 있었죠. 그럼 거꾸로 어떤 삼각형이 있으면 네, 삼각형이 있는데 두 밑각이 서로 크기가 같다. 그러면 아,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네, 하나의 성질이 네, 어떤 도형의 성질이 있으면 그 성질을 만족하면, 그 성질을 어, 오케이 하면 원래 도형이다. 즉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만족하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인 거죠. 네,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만족하면 네, 마주보는 변들끼리 길이가 같다. 어떤 삼각, 사각형일까요? 당연히 평행사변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성질을, 원래 이 평행사변이 갖고 있는 성질을 만족하는 모든 사각형은 반드시 평행사변형이다. 네, 평행사변형이다 라는 그런 원리입니다. 네, 물론 당연한 얘기죠. 네. 그렇게 보면 우리가 처음에 조금 전에 배웠던 이런 성질들, 네, 평행사변형의 이런 성질들, 네 가지 성질들을 결국은 다 가져오면, 그대로 가져오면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 되겠죠. 어떤 사각형이 있는데 네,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음, 그 성질들을 만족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보면 첫 번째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이건 저희가 네, 이미 다뤘던 성질보다도 이 정의죠. 네, 평행사변형은 당연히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야만 네, 평행사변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네, 그러면 당연히 평행사변형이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성질에서 가져오죠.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 네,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 네, 이미 저희가 성질에서 배웠었죠. 네, 그러면 얘는 평행사변형이 맞다. 그 다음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마주보고 있는 각들끼리 크기가 서로 같더라. 네, 그러면 얘는 평행사변형이 맞다. 얘도 성질에서 가져온 거죠. 그 다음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한다. 네, 이것도 평행사변형 성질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다. 자, 그 다음 조건 보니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 같다. 얘는 좀 처음 나오는 얘기네요. 그쵸? 그런데 잘 보니까 저희가 성질에서 다뤘던 네, 평행사변의 성질은 총 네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세 가지만 여기에 나왔습니다. 나머지 하나가 뭐였죠? 네. 이웃하고 있는, 이웃하고 있는 두 내각의 합은 항상 백팔십 도다라는 네, 성질이 있었죠. 근데 왜 이, 그러면 이웃하고 있는 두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될 수 없는 걸까요? 네, 이, 이거는 조건이 될 수 없을까요? 네, 평행사변의 성질인데 왜 조건에는 속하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네, 뭔가 좀 조건이 이대로 쓰기에는 불명확했기 때문일 겁니다. 어떤 의미냐? 네, 예를 들고 있듯이, 책에서도 예를 들고 있듯이 만약 이런 사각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점과 점을, 점과 동그라미를 예, 두 각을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됐습니다. 네, 하나의 이웃한 내각은 백팔십 도가 됐지만 나머지 이웃한 내각들은 백팔십 도가 되지 않죠. 네, 않습니다. 여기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뭐 이럴 때가 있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으로는 이렇게만 간단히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조금 더, 조금 더 명확하게 어떤 게 있을까요? 모든 이웃한, 그래서 모든 이웃한, 모든 이웃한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맞다 라고 하면 그때는 네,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건 조금 이따가 저희가 다시 정리하고요. 일단 네, 교재 모든 이제 교과서에서 다루고 있는 다섯 번째, 네, 다섯 번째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조금 더 네, 알아보겠습니다. 왜 이 조건일 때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자, 어떤 경우일까요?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있는데 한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리고 대변의 길이까지 같습니다. 만약에 길이가 서로 다르다, 밑변이 더 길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안 만들어지겠죠. 사다리꼴이 되겠죠. 그렇죠? 네, 당연합니다. 사다리꼴입니다. 그러면 길이가 같으면 진짜로 평행사변형이 될까? 네, 어떻게 하면 이걸 증명할 수 있을까요? 네. 자, 이것도 그러면 삼각형의 합동을 한번 풀어봅니다. 간단하죠. 네, 이 두, 두 사각, 삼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왜 그럴까요? 변의 길이가 같죠? 양끝각이 서로 네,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 뭐 점이라고 할까요? 점점 서로 엇각으로 크기가 같습니다. 평행하니까. 그렇죠? 네. 얘는 얘, 또 얘는 얘. 네, 엇각이 맞습니다. 그래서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네, 합동일 때는 음, 합동일 때는 네, 서로 뭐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그렇죠? 네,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러면 이 길이는 이 길이와 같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이 길이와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하얀 상 두 개의 삼각형을 가지고 놓고 보면 이 각은 막꼭지각으로 서로 같고, 네. 그 다음에 이 각을 둘러싼 두 변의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 네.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두 변의 길이가 같고 사이에 낀 각이 같으므로 마찬가지로 이 하얀 삼각형도 합동입니다. 합동이니까 나머지 이 대응변도 네, 이 변과 이 변도 서로 길이가 같아야 되죠. 네. 증명이 끝났네요. 결국 다 해보니까, 해보니까 이 변은 원래 서로 길이가 같았고, 뭐 삼각형을 이렇게 보니까 얘와 얘가 서로 합동이 되니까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서로 같아서, 그래서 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으므로 결국 얘는 평행사변형이 맞다. 네. 이 번 조건과 똑같은 거죠. 네, 이 번 조건으로 결국 오 번은 이 번 조건하고 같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가요? 뭐 차근차근 이렇게 보시면 삼각형, 합동인 삼각형들을 계속 찾다 보면 뭐 이래저래 네, 다 이어집니다. 그래서 음, 아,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그래서 네, 평행사변형이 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렇게 다섯 개의 기본적인 조건들 외에도 한 두 개 정도의 조건을 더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 하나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웃하는 모든, 예, 모든 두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면 당연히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이건 성질에서 가져온 겁니다. 근데 이 모든을 붙여가지고 좀 더 엄격하게 조건을 달아주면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음, 칠 번을 가기 전에 저희가 하나의 이제 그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네, 밝히기 위해서 하나의 그 성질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서로 이웃한 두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면, 네, 이런 겁니다. 서로 이웃한 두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를, 네, 백팔십 도다 라고 하면 이 두 내각을 동시에 포함하지 않는, 즉 이 변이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데 이 변 말고 다른, 네, 한 쌍의 이 각과 접해 있는 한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이게 평행이면, 평행이면 어떻게 됩니까? 평행이면, 서로 평행이면 이 각의 동위각이 어디입니까? 이쪽이죠. 예. 평행일 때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은 이 각입니다. 서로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죠. 평행이니까. 그리고 이 각은 동그라미. 뭐 동그라미의 뭐 동위각도 여기겠죠. 그러면 이건 직선이니까 예, 점과 동그라미를 더한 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가 됩니다. 예, 당연하죠. 네.
그래서 평행이면, 예, 평행이면, 네, 평행이면 이 동그라미와 여기 점의 이 두 각, 즉 서로 이웃한 두 내각의 합이 네, 백팔십 도가 된다. 만약 백팔십 도가 안, 거꾸로 얘기하면 백팔십 도가 아니면 평행이 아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버리면 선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네, 동위각도 만들어지지 않고 네, 동위각이 아니니까 두 개를 더해봤자 백팔십 도가 되지 않습니다. 예. 평행일 때만 동위각이 되므로 그래서 둘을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된다. 네. 그래서 네. 서로 이웃한 두 내각의 합이 서로 이웃했는데, 네, 서로 이웃했는데 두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면 둘을 더해서 백팔십 도이면 네, 둘을 동시에 포함하지 않는 나머지 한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하면, 이것을 이용하면 우리가 어떤 조건을 달 수 있냐면 네, 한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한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 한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평행하고 이 두 대변 중에 하나, 네, 평행한 두 대변 중에 하나의 대변 위에 있는 서로 이웃한 네, 변에 있는 두 내각의 합, 얘와 얘 둘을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이쪽 두 대변이 서로 평행이 되게 되죠. 그럼 아, 두 쌍의 대변이 평행이 되게 되니까 결국 평행사변형, 네, 첫 번째 조건에 해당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곱 번째 조건을 끌어오기 위해서 우리가 잠깐 네, 성질을 하나 알아봤던 거고요. 네, 평행이 되기 위한, 평행이 되기 위한 조건을 하나 알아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칠 번 조건은 한 쌍의, 네, 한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고 그리고 네, 둘 중에 하나의 변 위에 있는 두 개의 각, 이거 이것도 좋고요. 이거 이것도 좋습니다. 두 개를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되면 이렇게 이렇게 나머지 대변도 평행이 되니까 평행사변형이 된다라는 겁니다. 음, 백삼십육 페이지에 있는 예제를 한번 해볼까요? 네, 백삼십육 페이지는 예제. 네. 한 각의 이등분선을 이렇게 또 나머지 각의 또 마주보는 대각의 이등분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크기가 이렇게 같겠죠. 이쪽의 대각은 네, 이렇게 같습니다. 그리고 잘 보면 이게 평행사변형이니까 네, 억각이니까 얘의 크기도 같겠죠. 네, 크기도 같습니다.
그런데 잘 보면 네, 이 각은 마주보고 있는 각과 크기가 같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도 이등분선이니까 결국 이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쪼개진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결국 이 밑에 있는 각과 크기가 같아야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이쪽을 뭐 A라고 하고 한 각을 A라고 하고 이쪽을 한 각을 B라고 하면 예, 이에이 두 개를 더한 게 결국 마주보고 있는 대각의 크기 이 B와 같아야 되니까 결국 A는 B. 예, 그래서 여기도 결국은 A가 돼야 된다. 똑같은 크기가 돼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도 엇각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네, 엇각도 이거 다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여섯 개의 각이 모두 다 크기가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만족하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습니다. 이 삼각형에서도, 이 삼각형에서도 네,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주어진 조건은 에이에프가 십 센티미터, 여기가 십 센티미터이고 네, 여기가 이 센티미터였죠. 네, 그러면 여기가 십 센티미터이고 여기가 십 센티미터이고 그리고 마주보고 있으니까 이 변도 십 센티미터가 될 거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십 센티미터가 되죠. 그러면 여 밑에 밑변 비씨, 예, 비씨의 길이는 십이가 될 거고요. 둘을 더하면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십이니까 위에 있는 마주보는 변도 십이가 되겠죠. 그럼 전체 둘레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네, 십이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 더하기 십. 그래서 사십사가, 네, 사십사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죠. 음.